어, 처음 봐보는 거여가지고 제 멤버들이랑도 엄청 재밌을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해가지고 굉장히 지금 설렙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이고, 목소리도 예쁘라. 완전 꾀꼬리 같네.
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오늘 뭐가 궁금해서 왔어요?
저도 전생이 궁금해가지고.
전생이?
네.
전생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어요?
들어본 적은 있는데 이렇게 실제로 보는 건 처음이어가지고.
예. 어, 생일이 어떻게 되지?
저 이천일 년 유월 칠일생이에요.
어, 좋겠다, 니즈 씨는. 태어날 때부터 재복을 가지고 태어났네. 살면서 큰 돈이든 작은 돈이든 내 수중에 돈은 떨어지지 않아요. 돈 때문에 남한테 돈 빌리러 다니고 뭐 그런 일은 없어요. 한 곳에 가만히 못 있어. 여기 갔다 저기 왔다 여기 왔다 저기 갔다 이렇게 다녀야 돼.
음,
한국에서 외국 갔다가 외국에서 저쪽 나라 갔다가 저쪽에서 이쪽 갔다가 막 이렇게 다녀야 돼. 그리고 엄청 이렇게 완벽하게 살려고 하는 사람으로 보여.
음,
근데 그걸 조금은 내려놔도 돼요. 너무 이렇게 완벽하게 하고 살려고 하면 본인이 피곤해.
음,
사람이란 살면서 가끔씩 실수도 할 수 있고 그 실수로 인해서 또 상대방들하고 유대관계가 더 맺어져서 친목이 또 도모가 될 수도 있고 그래요. 근데 니즈 씨는 내가 볼 때 아주 완벽하게 살려고 노력하는 사람이야. 니즈 씨 같은 경우에는 그 일이 마음에 들게끔 완벽하게 마무리가 딱 지어져야 돼. 그 마무리가 지어져야지만 아 이제 끝났다 이러고 누워서 자는 거야. 그런 성격이 있거든. 그러니까 그게 본인한테는 이제 피곤하단 말이야.
음,
그러니까 조금씩 내려놓는 것도 좋아요.
음. 네.
근데 그럼 전생을 봐줄게. 자, 눈, 눈 감아 보세요.
떨려. 네.
전생에 꾀꼬리 같은 새였어요.
아.
어, 뭐 사람이 아니었네 이러면 안 돼.
근데 뭔가 잘 어울려.
어, 앵무새 있잖아요.
네.
앵무새 목소리 엄청 이쁘잖아. 앵무새였단 말이야.
음.
엄청 목소리가 예쁜 꾀꼬리 같은 앵무새였단 말이야. 어, 니즈 씨도 이 직업을 선택을 참 잘했어요. 연예인기가 아주 많아. 어릴 때부터 뭐 엄마 아빠 앞에서 막 뛰면서 춤추고 노래 부르고 그렇게 하면서 아, 아이고 우리 딸 잘한다, 우리 공주 잘한다 박수 치면은 더 좋아가 더 하고 막 그랬던 그런 게 보이거든.
음.
톱이 될 정도로 이 꾀꼬리 같은 목소리가 있어요. 막 올라가는 거 그런 게 있어요.
오.
그래서 이제 선택을 참 잘한 것 같아. 책임감은 강한데 어, 마음이 엄청 여려. 그래서 눈물도 많아.
맞아, 맞아. 맞는 것 같아.
맞는 것 같아요.
어, 남자들은 참 많이 붙어.
많이 붙는데 그게 넘어가면 안 돼. 그게 넘어가면 안 돼. 본인 성격이 소심하고 좀 소극적이라고 해야 되나 그런 면이 있어서 남자가 생기면 거기에 올인해 버리는 게 있어.
음.
성공하기 전에 남자 만나지 마.
네.
성공하고 나서 성공하고 나서 남자를 만나, 만나면 현모양처가 될 수 있어.
어, 현모양.
오,
오.
이 그룹이 지금도 잘 나가고 있지만 앞으로는 전 세계적으로 더 유명한 톱스타가 되고 더 잘 나갈 거라고 봐요. 그러니까 더 이제 자만하지 말고 더 열심히 단합이 돼서 똘똘 뭉쳐갖고 더 열심히 하세요.
네.
그러면은 이렇게 붕 뜨는 날이 있어. 얼마 안 남은 것 같아요.
와.
오, 너무 좋은 말이다.
수고하셨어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니 사실 저는 앞에 이샤 언니가 사람이었다고 하길래 저도 당연히 사람이겠거니 했는데 새라고 해서 처음에 당황했지만 선생님이 설명해 주시는 걸 들으니까 아, 제가 왜 지금 이 엑신에서 메인 보컬을 맡게 되었는지 전생에 꾀꼬리였기 때문이구나를 깨달아서 이 목소리를 감사하면서 짱이다. <laughs>